안녕하세요, 푸른꿀입니다. 네, 제가 예전에 뚜원으로 활동을 했었는데요. 뚜원으로 활동했었던 핸드폰이 고장나서 계정도 날아가고 다 그래서 못하게 되었잖아요. <clears throat> 네, 그래서 제가 푸른꿀로 다시 활동을 하게 되었고요. 제가 오늘 할 것은 이거 제 출처인 이 액괴를 만드는 거를 할 거예요. 직접 만드는 거 아니고 설명으로요. 설명으로 한번 해드릴게요. 이게 우선 액괴 이름이요. 새알 액괴예요. 이게 팥죽 액괴에 들어가면요. 이거 좀 넣으면 정말 액괴가 좋아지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목소리가 되게 안 좋아요. 감기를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되게 안 좋거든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새알 액괴는 다른 정말 유명하신 액괴 만드는 분들 중에서 한 명이 하고 있는데요. 이름만 똑같을 뿐이지 만드는 방법은 다릅니다. 네, 이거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우선 설명으로 해드릴게요. 처음에 이 하비클레이로 물에 녹여주세요. 많이 녹여주셔야 되는데 다 녹이지는 마세요. 네, 흐물흐물할 때까지, 아이클레이가 녹은 것처럼 될 때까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거기다가 이제 하비클레이를 빼주세요. 그런 다음에 거기다가 딱풀을 넣어주세요. 딱풀을 넣어주시고 다 섞은 다음에 물풀을 넣어주세요. 네, 여기까지는 흔한 방법입니다. 네, 그리고 그 다음에 아까 빼줬던 하비클레이를 넣어주세요. 하비클레이가 흔하지 않은 클레이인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뭐지? 그리고 또 다시 딱풀을 넣어주시고 물풀을 넣어주시고 다시 이제 물풀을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물을 넣어주시고 그런 다음에 소다를 넣어주세요. 소다를 넣어주시면 어느 정도 뭉칠 거예요. 근데 소다를 진짜 요즘에 액괴 만들 때 넣는 양의 반절만 넣어주셔야 돼요. 진짜 조금. 진짜 조금을 넣어주셔야 되기 때문에 잠시만요. 초점 좀 맞추겠습니다. 됐다. 네. 그런 다음에 이제 뭐지? 액괴, 야광 액괴에 물을 넣어주세요. 우린 물, 야광 액괴 우린 물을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섞고 이렇게 섞고 한 번 이렇게 물을 넣어주시고 다시 섞어주세요. 그런 다음 또 한 번 물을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. 또 한 번만 더 물을 넣어주시고 섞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제 출처예요. 원래 제 출처 많았는데 그 뚜원이라고 치시고 들어가시면 업로드한 동영상을 누르시면 나오실 거예요. 네, 저는 이거 되게 좋은 액괴인데 엄마가 액괴들을 다 버렸어요. <laughs> 액괴를 다 버려가지고 이렇게 풍선 잘 됩니다. 액괴를 다 버려서 그래가지고 재료도 다 버렸거든요. 근데 이 클레이랑 물풀은 남아있더라고요. 소다는 엄마가 쓰시는 거고 그래서 그걸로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뭐지? 이거는 섞을 것은 제가 숨겨놨어요. <laughs> 물풀은 어제 샀고요. 이거 어제 만든 액괴입니다. 네, 이상으로 푸른꿀이었고요. 네, 제 뭐지? 뚜원으로 구독하신 분들은 저한테 다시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게 새알 액괴 만들기였고요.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 설명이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